한국 영화의 힘, 그 중심에 있는 작품을 소개하는 영화 큐레이터 오상진입니다. 전설의 카사노바와 함께하는 발칙한 아내 유혹 프로젝트. 영화 속 숨겨진 이야기가 지금 공개됩니다.
제 아내를 유혹해 주십시오.
독설녀, 소심남, 카사노바 등 독특한 캐릭터를 제 옷 입은 듯 훌륭히 소화한 임수정, 이선균, 류승룡. 이 세 배우의 앙상블이 흥행작으로 만든 일 등 공신입니다. 서로의 관계를 되돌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진실한 대화와 소통이 필요하다는 것. 남녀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는 대목입니다.
아, 왜 화를 내?
화면 속에서 나타나는 인물들은 과장된 상황들을 연출하고 공간과 소품들은 화보에서 본 듯한 세련됨이 넘쳐납니다. 이것은 민규동 감독만의 스타일에서 기인한 것인데요.
공간을 어떻게 구성할까. 공간은 저는 인물을 대변해준다고 생각하거든요.
한국 영화의 힘, 내 아내의 모든 것. 채널 씨지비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
영화는 채널CGV.